안녕하세요. 해수리쌤입니다. 한국인은 유대인인가? 제오 편 조선은 유대인이 건국했다를 주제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먼저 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고조선의 수도는 일. 아사달, 이. 서라벌, 삼. 미추홀. 정답은 일 번 아사달이 되겠습니다. 아사달에서 아사의 뜻은 뭘까요? 또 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조일신문을 일본말로 읽으면 일. 도쿄신문, 이. 오사카신문, 삼. 아사히신문. 정답은 삼 번 아사히신문입니다. 아사는 조, 즉 아침을 뜻하고 히는 일, 즉 해를 뜻합니다. 일본 말에는 아직도 우리의 고대 언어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들이 백제의 후손이기 때문입니다. 닭이라는 단어에서는 왜 받침에 리을 기역을 사용했을까요? 옛날에 닭은 지방에 따라 달과 닭으로 불렸기 때문입니다.
닭은 달과 닭으로 불렸으며 달은 태양을 상징했으며 동시에 달을 상징했습니다. 그러면 아사다의 뜻, 아사달의 뜻은 뭘까요? 아침에 우는 닭을 나타냈습니다. 아침에 떠오르는 해를 나타냈습니다. 매일 알을 낳는 닭은 매일 새롭게 떠오르는 해, 즉 태양을 상징했습니다. 조선의 뜻은 뭘까요? 조선은 아사달을 한자로 번역한 것입니다. 조는 아사, 즉 아침을 훈체한 것이고 선은 선, 즉 해를 음차한 것입니다. 써는 우리말 선에서 온 말입니다. 선은 해 또는 붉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우리말에 선홍색, 선지, 선명, 선돌과 같은 말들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고조선의 본래 나라 이름은 아사달입니다. 고조선은 해와 달을 숭상하는 유대인이 만든 나라입니다. 따라서 고조선을 건국한 당국은, 단군은 유대인입니다. 고구려는 어떤 민족이 건설했을까요? 삼족오는 정말 까마귀일까요? 제육 편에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